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전세 끼고 샀는데 갭투자 망했다. 중개소마다 발칵 뒤집혔다. 정부의 초강력 대출 규제가 시행되면서 문의가 뚝 끊어지고 계약이 무더기로 취소되는가 하면 호가가 실거래가와 함께 급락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단기 효과가 뚜렷한 가운데 전세 대출마저 줄어들어 갭투자가 최대의 피해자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 양적 완화에 갭투자가 막히고 공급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전세 부족으로 인한 전세 대란과 월세 급등, 규제 역풍으로 집값이 급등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대출 제한에 대출 상한까지 초강력 대책 예고 중이네요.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육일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몇 타임인가 입질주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십시오. 와우, 전세 끼고 샀는데 갭투자 망했다. 중개소마다 발칵 뒤집혔다. 와, 이거 짚으세요. 자, 이재명 대통령 후에 지금 첫 번째 부동산 규제에 완전 탱크로 밀어붙일 정도로 강력합니다. 지금 대출금지 쏴 올렸네요. 폭탄 대출금지. 그 다음에 뭐냐? 규제지역 만들겠죠. 그 다음에 세금 털겠죠. 마지막으로 공급을 확대. 자, 이 네 가지를 쓰는데 솔직히 어디까지 집값을 잡을 것이냐. 일단 첫 번째, 갭투자는 좋을 게 없습니다. 당장은 갭투자 망했다. 집값 폭락하나. 매수 문의가 실종되고 갈아타기 갭투자 급제동 걸렸다고 좀 나오네요. 일단 하락세입니다. 지금 당장은. 두 번째, 자, 갭투자가 좀 문제가 되고요. 마지막 매수 급감. 먼저 매수자 전멸로 급등하던 호가가 내리막길이에요. 지금 급등을 했었잖아요. 그 내리막길. 두 번째, 매수자가 무더기 계약을 취소하고 있습니다. 어우, 이거 신고가 거래 후에 계약을 취소. 왜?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게 참 특이한 일이에요. 계약금까지 날리면서 취소한다? 지방 전세 또는 그 대출, 일부는 대출까지 껴가지고 전세해가지고 내 집 마련했는데 여기 보세요. 대출 받는 순간 육 개월 이내에 실거주해야 돼요. 미치고 팔짝 뛰죠? 갭투자, 전세 대출이 일단 금지가 됐습니다. 전세입자 월세 전환, 즉 전세입자가 전세대출도 제대로 못 받으니까 완전 금지는 아닌데 이제 부분 부분 금지죠.
갭투자가 확 줄어들 가능성이 크고요. 특히 집이 있는 사람은 대출이 안 나와요. 단기 효과 뚜렷! 강력한 대출 규제로 갭투가 지금 소멸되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정말 서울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갭투자가 완전히 전멸된 거예요. 심리 악화, 대출 제한하고 금지, 추가 대책에 대한 우려, 이것 때문에 심리가 얼어붙었고, 그러니 당연히 매수가 급감하죠. 자, 매수자 갭투 사실상 금지잖아요. 매수자들이 전세를 끼고 잡으려고 하는데 이게 금지돼 버린 거죠. 물론 내 돈이 있으면 전세를 끼고 잡을 수 있어요. 대출만 안 받으면. 전세, 월세로 전환. 매도자 매물을 받아줄 사람이 줄면서 가격이 일부 지역은 급락 중. 자, 무주택 거주. 자, 무주택자도 거주를 해야 돼요. 이제 대출 받으면. 일 주택자는 육 개월 이내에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면 난리 납니다. 페널티 받아갖고 오히려 세, 엄청나게 위약금을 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대출도 못 받아요. 다주택 무대출. 다주택은 아예 대출 끝. 국토부 갭투자 규제 세 가지. 자, 갭투자를 꽁꽁 묶는다 했는데 보통 국토부가 다음 갭투자 방지를 위해서 무엇 할 것이냐. 그러니까 국토부는 생각하기를 이렇게 집값이 폭등을 하고 집값이 많이 올라가는 것은 이 전세를 끼고 집을 잡는 갭투자 탓이다 이거죠. 전세대출. 전세대출 대폭 감소. 전세대출을 못 받으면요, 월세가 증가, 가속화될 겁니다. 집에 있는 사람은 이제 대출 안 나와요. 유주택자 전세대출이 금지됐다 이 말이에요. 이제 월세나 반전세로 전환해야겠죠. 전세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것도 가산금리 대출 계속 얹혀지죠. 그러면 이제 장기 임대, 공공임대든 민간임대든 이것이 활성화돼서 전세 폐지 공론화 필요, 부작용 감내, 이제 전세 폐지, 심지어 갭투자 폐지가 아니라 전세 폐지도 한번 나온 적이 있죠. 공론화가 나올 거예요. 전세 폐지가 어렵다면 이제 장기 임대, 아예 갭투자 금지, 민간이 양질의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거죠. 그게 민간 임대라고 하는데, 그러면 집값이 안정화될 수가 있죠. 또 에스크로도 갭투자 규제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정말로 집값이 잡힐까요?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 수십 번 대책을 내세웠지만 계속 뛰었죠. 그때만 잠깐 주춤하다가 또 뛰고 또 뛰고. 우리나라만의 문제만 놓고 보면 다 잡을 수 있는데 이게 지금 해외 부동산하고 같이 어우러지는 거거든요. 해외 경제하고도 어우러지기 때문에 이게 문제인 거죠.
갭투자 막히고 주택 공급도 감소, 전세값 상승 우려. 어우, 이제 지금 오히려 역풍이 불 수 있다. 대출 정책의 부작용이 뭐가 있느냐. 먼저 전세 상승. 수담대 후 육 개월 내에 실거주해야죠. 그러면 전세 물량이 급감하게 돼요. 전세가 씨가 마르면 전세값이 급등하면 또 집값이 올라간다 이 말이죠. 서울 오 년간 초유의 물량 부족입니다. 서울은 영원하게, 특히 오 년 동안은 물량이 없어요. 이렇게 되어버리면 재건축이라든가 이런 것들 탄력을 못 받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이 서울은 아파트가 되지 못하면 난리 나요. 공급 부족으로. 전세 폭등하겠죠, 당연히. 전세 대출 금지, 월세 부담, 월세 부담이 커지죠. 누가 월세 내고 싶겠어요? 그러면 전세 대란이 임박. 이거 지금 오래 못 갈 수도 있어요. 지금 꼬이면 큰일 납니다. 특히 실수요자들이 막 반발하고 그래버리면 정부 오래 못 버텨요. 그러다가 정권이 무너지려고요. 이거 좀 심각한 거예요. 어느 나라가 육억 미만으로 그 대출 금지를 일 년 내내 끌고 갈 수 있겠어요? 그게 또 문제가 아니라 전세가 문제가 되는데, 전세 살아야 하는데 돈도 별로 못 버는 사람이 월세로 들어간다? 또 전, 전세 갖고 있는 돈을 까먹으면서 월세 낸다? 상상 못할 일이죠. 월세 급등. 전세 급감하니까 당연히 전세대출 금지로 월세가 폭증하는데, 월세가 그 전에 이백이었으면 이백오십, 백이면 백오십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월세 수요에 비해서 매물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전세가 월세로 쏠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수요가 얼마나 늘어나겠어요. 그러니까 월세가 급등하죠. 월세 부담, 다시 또 월세 부담 때문에 전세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전세가 매물이 없고 급등한 상태야. 매매가하고 전세가가 바짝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선순환이냐 악순환이냐인데 이걸 예측이 어렵다 이거죠. 결국 단기적으로는 효과를 볼지 몰라도 곧바로 부작용이 나온다. 규제의 역풍, 재건축 재개발이 억제되게 되면 사상 초유의 매물이 부족돼요. 특히 서울에 대해서 갭투자 대출 안 받아서 갭투자자들이요, 냉정하게 우리가 보자고요. 자, 본인이 따로 주택이 하나 더 있거나 또는 전세대출을 받는 상황이 아니라면 본인이 갭투자하고 그냥 알아서 전세 사는 거. 그쵸? 저, 대출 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갭투자자들은요, 대출만 안 받으면 얼마든지 집을 잡을 수 있어요. 전세를 끼고요. 이 전세제도 때문에, 이 전세제도에 그냥 내 돈을 얹어서 아무 때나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대출 받는 게 문제죠. 대출 받으면 들어가야 하니까. 자, 그 다음에 갭투자 대출 안 받아서 환호하는데 오히려 실거주로 전세를 사는 사람들, 전세대출이 축소되다 보니까 눈물을 흘리겠죠. 외국인 아예 규제도 없어요. 이거 진짜 수천 번 얘기합니다. 민주당. 제발 중국몽에서 벗어나세요. 왜 중국을 이렇게 우대합니까? 중국 파상 매입 역차별 이거 아니잖아요. 중국인들 강력하게 지금 막 강원도 땅 사고 제주도 뭐 집 사고, 어? 땅 사기 위해서 땅을 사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막 그 우리나라 그 물 있죠, 물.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하려고 우리나라 먹으려고 그러나? 중국인들 진짜 강력하게 부동산 대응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나라는 아예 중국인들 아예 못 잡게 하잖아요. 어떻게 역차별이야. 국내인들은 이렇게 대출 많이 하고 해외인들은 하지도 않고. 칠월 중 집값 급등 대책 한 방에 막 삼억씩 뛰었는데 여기 보세요. 앞으로 나올 대책 이제 혹시라도 혹시라도 대출로 못 잡았다 그러면 이제 조정지역, 투기지역, 토허제 이걸로 해서 집값을 잡겠죠. 실거주 안 하면 세금 사십 퍼센트 이상 난리 나는 거예요. 이제 조정지역 서울 전체로 확대될 가능성 커요. 한강벨트는 당연하고 투기지역 대출 더 줄어듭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분양에도 영향을 미치죠. 아마 서울 한강벨트 우선에 서울 전역, 경기도는 과천이나 분당 등 중심지역 해당되고, 토지거래 허가제 이건 강남 삼 구 용산구 네 개 구 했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마포 성동은 기, 성동하고 마포구는 기본으로 들어가고 한강벨트까지 갈까 안 갈까는 좀 봐야겠어요. 대출 원금 강제 상환도 있어요. 만약에 대출 규제가 먹히지 않으면 이제 원금 강제 상환할 수 있습니다. 왜? 대출 때문에 지금 대출 때문에 나라 망한 게 생겼어요. 너무 대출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또 개인으로 봤을 때는 영, 개인들, 또 영세업자들, 자영업자들, 중소기업, 대기업, 그리고 여러분들 좀비기업이라고 들어봤죠. 한계기업. 지금 대출을 워낙 많이 받는데 빚을 못 갚아요. 그럼 은행이 부실이 생기고 금융위기가 터지는 거죠. 여기 보세요. 약정 위반 중복대출. 주담대를 받고 추가로 또 주담대 받아버리면요. 또는 뭔가를 집을 또 매입하거나 그 약정을 위반하면 그건 상환 조건이 돼요. 분양도 포함돼요. 일 년에 두 번 약정 위반하면 대출 무조건 상환됩니다. 생각보다 이게 많아요.
추가주택 분양 양쪽 대출을 받게 되면 이것 약정 위반인 거예요. 대부분. 본인들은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분양받는 걸. 그걸 반드시 대출 확인해야 돼요. 자, 담보가치 하락. 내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 이거 무조건 재보세요. 제육 조 담보의 제공, 대출 약정서 명시, 담보물의 가액이 감소가 현저할 경우 무조건 보충하거나 회복, 한마디로 강제 상환시키겠다 이 말이죠. 상환 연체 능력 부족, 즉 이자 일 개월 또는 주택담보는 이 개월 연체됐다. 그냥 얄짤 없어요. 원금 빨리빨리 내라고 해버려요. 분할 상환 원리금 이 회, 주담대 삼 회 지체되면 그냥 원금 상환입니다. 상환 능력이 부족하거나 연체가 되면 강제 회수예요. 큰일 납니다. 근데 이게 빨라진다고요, 이제. 왜냐? 금융권도 은행도 목표가 있어요. 대출, 대출 목표액을 초과하잖아요. 그러면 금감위 금융권에서, 그 금융위에서 막 쪼, 쪼입니다. 당신들은 뭐 때문에 이렇게 대출을 갖다가 더해줬냐고. 지금은 금융권 총체적 위기 맞아요. 솔직히 금융권 안정 아닙니다. 우리나라. 계속 하반기 때는 더 부실. 자, 보면 민간대출, 가계부채 지디피 대비 백오 퍼센트. 요즘 백 밑으로 좀 내려왔다고는 하는데 기업대출, 좀비기업. 지금 가처분은 이백칠 퍼센트로 세계 일 위예요. 가계대출이. 그럼 기업대출 세계 삼 위입니다. 와, 일, 일 위, 삼 위. 이렇게 많아요. 좀비기업, 한국기업의 삼십 퍼센트. 자, 이, 삼 년 내내 빚도 못 갚는 좀비기업. 이거 완전 망하게 해야 하는데 이게 삼십 퍼센트. 우리나라 기업들 큰일 났어요. 이자도 못 갚아요. 연체율. 자, 급등해갖고 칠 년 만에 최고치 일, 이 금융권이 위기인데 주로 이 금융권이 문제죠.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농협, 수협, 신협, 산림조합 같은 상호조합. 오 대 은행, 케이비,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은 안전합니다. 그런데 지방은행, 일 금융권 있죠. 지방 뭐 광주은행, 부산은행처럼 이름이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인터넷은행도 약간은 부실하죠. 피에프 부실. 대출잔액 백십육 조. 특히 이 피에프, 우리나라가 경제위기 터지면 건설사 피에프로 터질 거예요. 특히 이금융권, 비은행, 피에프 연체율 보세요. 세 배나 뛰었고. 미분양이 그러니까 급증하죠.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여신사, 신협 이런 데가 위험하죠. 정부의 일 호 규제는 대출 규제였습니다. 대출 제한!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주담대 최대 육억까지. 전문직 고소득 맞벌이 부부의 초점. 예전에는 전문직 고소득 십억, 십오억 대출 받아갖고 강남 집 팍팍 샀죠. 택도 없습니다. 이제는. 전문직 고소득 초점 뒀죠. 타격. 강남 삼 구하고 한강벨트 고가 아파트 사기가 쉽지가 않네요. 대출금지. 이 주택 이상 보유자는 아예 금지. 일 주택자들도 육 개월 이전에 기존주택 취득하고 처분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무주택자도 실거주 위주로만 삽니다. 대출해줍니다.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와, 이거 조건부 전세대출. 이것도 금지됐죠. 대출 축소. 신생아, 신혼부부, 청년전세 다 특례대출마저도 축소. 빈부격차를 만드는 부동산 투자 기술 갭! 바로 갭투자예요. 갭투자. 전세를 끼고 집을 매입하는 건데 이 전세자들을 올라타서 올라타고 바로 매수자가 전세 그대로 올라탄 상태에서 대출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대로 매수해갖고 집값 뛰는 대로 먹는 게 갭투자예요. 정말 빈부격차 심해지죠. 전세 사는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는 거고 갭투자하는 사람들은 계속 부자 된다 이 말이죠. 갭투자가 증가, 엄청나게 증가하다가 이제 이번에 사실상 대출 제한 금지가 있으면서 줄어들겠죠. 집값도 폭등합니다. 전세 때문에 이게 받쳐주니까 올라가고 전세 때문에 떨어질 때는 또 덜 떨어져요. 이게가 받쳐주니까. 갭투자 여러분들 지금도 금지가 있어요. 갭투자 지금부터 금지법을 마련하겠습니다. 이건 힘들어요. 뭐 갭투자가 어떤 제도도 아니에요. 전세를 끼고 하는 투자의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걸 금지한다는 건 불가능하고, 여기 보시면 자, 토지거래 허가제로 잡을 수가 있다. 두 번째, 분양가 상한제 의무 거주 있죠. 의무 거주 안 하면 다 날리니까 이걸로 잡을 수 있고, 또 전세대출을 제한시키면 갭투자가 줄어드니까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이제 집값 투기 예방 세 가지 규제. 그럼 이번에 집값 이제 급등 대책이 아마 곧 나올 겁니다. 이제 전세제도. 이거 지금 원래 전세제도가 주거 사다리, 그쵸? 서민들의 주거 사다리로 톡톡한 역할을 했는데 너무 갭투자로 인해서 집값이 뛰어버리니까 전세제도가 서민들의 사다리가 아니라 자, 부자들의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도약대가 돼버렸어요. 주거 사다리가 아니라 부자 갭투자 도약대가 됐다고요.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어서 집값 하락에 대한 금리 인하 기대감 아주 높습니다. 해외 집값과 통화량 증가, 금리 인하, 공급 부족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